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요한 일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스스로에게 확신이 있는 사람은 누구 앞에서든 당당합니다. 잠깐의 유익에 굽히지 않고 자신의 행동에 눈을 감지 않습니다. 이러한 확신의 시작은 자아의 회복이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내고 감옥 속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에게 당당하지 못한 사람은 타인 앞에서도 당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은 스스로를 가치 있게 만들어갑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신 앞에서나 타인 앞에 늘 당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도 귀하게 여길 줄 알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압니다. 스스로를 귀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귀히 여기시며 그의 삶을 온전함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